할렐루야. 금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 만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좋은 분이십니다. 우리가 지쳐갈 만한 때쯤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데 그 평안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확증된 평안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천 년 전이나 그 이전부터 말씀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유효하고 여전히 굳건합니다. 그래서 사람도 변하고 환경도 변하고 우리들의 마음도 변하지만 말씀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기준이 흔들리지 않아 늘 담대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은혜를 얻게 하시고 말씀의 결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얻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대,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오늘은 안식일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때 느헤미야가 다시 바사에 다녀온 후에 보니까 안식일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꼭 칠 일째 되는 날에 아무 일도 행하지 말고 쉬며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이 무너진 것은 그들이 왕이 있었을 때, 율법에 그래도 그들이 속해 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가장 많이 무너진 때는 바벨론의 포로 이후부터 그들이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흐트러졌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그곳에서 뭐 안식을 지낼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곳 사람들이 사는 방식 그대로 살고 안식일에도 그들이, 그들이 할 것들을 하고 이렇게 살아왔던 것이 습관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식일이라고 하면 우리에겐 주일과 비슷하죠. 이 주일에 여러분, 우리가 한번 템포를 잊기 시작하면 그러면 여간 다시 신앙생활하기 힘듭니다. 그걸 절실하게 느끼는 것이 팬데믹을 지나면서 우리는 그전에는 당연히 주일이면 교회에 예배에 출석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않은 팬데믹에는 어쩔 수 없이 정말로 궁여지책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몸이 이제는 평안한 마음, 평안한 몸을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로 여전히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티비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템포를 놓치면 다시 거기서 원래대로 찾아가기가 여간 쉽지 않습니다. 사람의 몸과 마음이란 그렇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기 이후에 흐트러진 그들의 이 안식일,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 대한 부분들이 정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그곳에서 각양각색의 자기들의 생필품 물건들을 안식일에도 매매하고 합니다. 살 사람 사고 팔 사람 팝니다. 그리고 이방인인 두로 사람들까지 그때 안식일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 이 유대인들에게 물건을 팝니다. 안식일이 아무것도 지켜지지 않은 거죠. 느헤미야가 이것을 보고 기가 막힌 겁니다. 그들을 꾸짖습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 안 된다. 우리가 지금 이걸로 죄를 져서 우리 조상 때부터 하나님에게 징계를 받았는데 이 일을 또 하려고 하느냐? 그를 꾸짖습니다. 그런데 그를 꾸짖어도 그것이 잘 문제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제는 성문을 닫아버립니다. 안식일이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하죠. 해가 진 이후가 안식일인데 해가 지기 직전부터 성문을 닫아버려서 안식일 동안에 아무도 출입하는 자가 없도록 합니다. 그랬더니 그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성문 밖에서 잠을 청하고 기다립니다. 그들은 생각하죠. 몇 번 이러다 말겠지. 근데 느헤미야가 그걸 보고서 그들에게 또 꾸짖습니다. 너희들이 왜 여기서 자고 있는 거냐? 당장 돌아가라. 다시 한번 너희들을 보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사람들이 그 성 밖에서 자던 것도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여전히 우리에게 숙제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지 말라는 것, 경제활동하지 말라는 것, 그게 핵심일까요? 안식일의 핵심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전적으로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이 안식일의 핵심입니다. 이 안식일에 하나님을 돌보, 하나님의 돌보아 주심을 생각하는 거죠. 지난 일주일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고 돌보아 주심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영육이 쉬는 시간입니다. 그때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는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제가 만나의 예를 종종 하죠. 만나가 매일매일 뿌려졌는데, 하나님이 내려주셨는데 안식일 전날에는 안식일 것 포함해서 이틀치를 주셨습니다. 그 의미는 안식일에는 너희가 그날 먹을 것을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이미 전날, 다음날 것까지 내가 보장해 주니까 그때는 일하지 않아도 먹는 것이 보장된다. 그러니 그때는 나만 바라봐라. 나를 의지해라. 나만 묵상해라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크리스찬에게 주일에 일을 해야 되는가, 비즈니스 열어야 되는가 안 여는가, 여러분 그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비즈니스를 닫았습니다. 비즈니스를 닫았는데 마음 한편엔 불안합니다. 그러면 그게 여러분 안식을 누리고 있는 건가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있는 겁니까? 아니죠. 그리고 비즈니스를 열지 않으면, 이 주일에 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엽니다. 그 마음도 여전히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날 돌봐주시는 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열고 닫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안식일은 진짜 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그분을 얼마나 누리고 있느냐, 그게 바로 안식일의 핵심입니다. 주일에 단순히 뭐 공부 안 하고 일 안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때에 예수님 그 복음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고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 안에 역시 하나님, 하나님 외에는 내가 의지하고 믿을 것도 없다. 그러면서 예배에 승리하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내일을 살아갈 기대감을 갖는 것. 그러면 여러분 안식일 승리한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처럼 안식일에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사람 보고 대신 눌러달라고, 나는 버튼 못 누릅니다. 우리 이제 불 꺼야 되는데 내가 못 끄니까 다른 사람에게 나와서 불 좀 꺼달라고 얘기하는 거. 그게 여러분 안식일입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까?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완전히 머물면서 주님이 계시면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주님 때문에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 내 인생 전체 오늘 일주일을 예수님께 맡깁니다. 그게 고백되어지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식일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주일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주일이 예수님으로 그 복음으로 가득 차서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그리고 그게 믿어져서 다음 주 시작하는 월요일부터가 기대되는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없는 그 두려움 속에 사십니까? 여러분의 안식일을 점검하시고 돌아오는 주일부터 여러분이 아주 강건하게 하나님 붙잡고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식일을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안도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으로 누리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